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들. 자, 흑선으로 백 전체를 잡는 문제를 저와 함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봐서는 백이 모양이 좀 어느 정도 갖춰져 있기 때문에 절대 잡힐 것 같지 않은데, 자, 우선 이쪽으로 단수를 먼저 쳐볼게요. 네, 역시 백이 이쪽을 두면은 흑이 이, 형, 이 상태에서는 잡으러 들어가려면 이쪽을 둬야 되는데 들어갈 수가 없죠. 끊겨서. 네, 쉽지 않아 보입니다. 자, 이쪽으로 붙여볼게요. 그러면 단수를 치고 그래도 굉장히 큰 집을 내고 음, 백돌들이 살아버립니다. 그러면은 약간 급속격 형태인 이쪽을 둬볼게요. 네, 역시 백이 붙여서 이쪽을 나와도 이쪽을 주기 때문에 두 점이 잡히니까 이쪽을 둬야 되는데, 아, 이것도 여기 네, 굉장히 큰 집이 나서 음, 흑이 실패한 그런 모습입니다. 자, 어떻게 두면 될까요? 자, 이쪽 끊는 거는 역시 그냥 백이 계속해서 집을 내서 안 되고요. 이, 그렇다 이쪽을 둬도 백이 호구를 쳐서 안 됐죠. 네. 다 해본 것 같은데 이쪽도 또 네. 이건 해봤죠. 이것도 안 됐었죠. 자, 이제 딱 한 수만 안 뒀는데, 자, 정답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 이쪽을 두는 수가 있습니다. 이쪽을 네, 백이 이쪽을 두면은 그냥 가만히 끊으면 됩니다. 이쪽을 치받아도 이제 먹여치는 게 가능한 형태가 돼버리죠. 요렇게 해서 네, 백돌들을 잡을 수가 있습니다. 자, 여기에서 시중을 갔을 때 백이 이쪽을 뒀는데 이쪽을 두면 끊어서 이제 백이 잡혔잖아요. 자, 만약에 여기 백이 여기를 안 두고 백이 이쪽을 이렇게 이으면 어떻게 되냐 그러실 수 있는데, 그냥 백이 둔 자리로 흑이 여기 이쪽으로 나가면은 백이 끊을 때 먹여치는 수가 됩니다. 네, 그래서 백이 잡히고요. 여기 치받아도 백이 이쪽으로 안 받고 치, 여기 치받는 형태가 있을, 있을 것 같은데, 마찬가지로 이쪽을 둬서 네, 치받으면 흑이 이쪽을 끼워서 흑, 백이 지금 둔 자리로 끊어도 마찬가지 형태로 지금과 같은 형태로 모양이 똑같이 나옵니다.
자, 여기를 뒀을 때, 자, 또 어떻게 백이 두는 수가 있을까요? 백이 계속해서 여기 한 집을 냈었잖아요. 여기를 둔 게 아니라 여기를 한 집을 내면은, 자, 흑이 여기를 찝으면 됩니다. 찝으면은 백이 이쪽을 이으면 흑이 이쪽으로 나가서 네, 자충이 되고요. 자, 이쪽으로 두면은 여기 한 점을 끊어서 네, 백이 여기 한 점을 살 때, 살릴 때 이쪽을 쳐서 여기 다섯 점이 잡히게 되죠. 이 한 수로 그냥 백이 싹 다 네, 잡혀버렸습니다. 네, 좀 실전에서도 많이 써먹을 수 있는 그런 형태가 되겠습니다. 네, 여러분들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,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.